다시
Re:Act 화이팅!
다시 화이팅!
Re:Act 화이팅!
안녕하세요. 총동아리 연합회 회장단 선본 Re:Act의 정후보 16 건축 임동현과
부후보 18 전전 이준범입니다. 저희 선본 Re:Act는 코로나로 인해 동아리 활동이 정체된 상황 속에서 동아리 활동을 재개할 방법을 찾고 혹은 내년에 코로나 상황이 진정된다면 재개될 코로나 이후 활동을 원활히 재개할 수 있도록 다시 활동한다는 의미에서 Re:Act라는 이름을 정했습니다.
저희의 전체적인 공약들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소통인데요. 기존의 총동연이 동아리원, 동아리 회장, 분과장, 회장의 복잡한 절차를 거쳐서 일반 동아리원들의 목소리를 내기 힘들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를 개선해서 전체 동아리원들의 목소리를 듣고 또 저희가 주장하는 바를 전달할 수 있게 하는 게 저희 공약의 핵심입니다.
저희 총동아리 연합회의 역할은 크게 각각의 동아리들이 내는 목소리가 학교 측까지 전달되어 동아리원들의 목소리가 모두 반영될 수 있도록 하는 전달자 역할과 동시에 각각의 동아리들이 개별적으로 하기 어려운 동아리 박람회 등의 사업 등을 통해 동아리 전체의 이익을 증진시키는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작게는 비품이나 편의 물품 대여, 학교 근처 사업체와의 제휴를 통해 동아리원 개개인의 평의를 증진시키고자 노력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학교 어플에는 총학생회 관련된 링크만 있습니다. 저희는 기존 학교 어플에 총동아리 연합회 카페로 접근할 수 있는 링크를 넣는 것을 계획하고 있으며, 카페에 기존의 공지사항 및 총동연 관련 업데이트뿐만 아니라 동아리별 홍보 게시판, 활동 게시판 등을 추가로 개설하여 접근성과 활용성을 늘릴 계획입니다.
동아리에 처음 가입하려는 학우분들 입장에서는 동아리 박람회가 있었다면 더없이 좋았겠지만 현재 동아리 박람회 개최가 거의 불가능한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다 보니 대부분의 학우분들께서는 동아리를 가입할 때 에타 홍보나 지인 등을 통해서 정보를 얻는 경우가 대반사입니다. 때문에 저희는 앞서 카페 등의 온라인 플랫폼으로 각 동아리 활동 영상 등을 공유하며 좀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또한 총동아리 차원에서 온라인으로 동아리를 가입할 수 있게 하는 폼을 만들거나 막연히 동아리에 들어오고 싶다고 생각하는 학우분들을 위해 동아리를 추천하는 폼을 만드는 등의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소통을 중점적으로 하는 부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 동아리별로 이번 한 해 동아리 활동에 어려움을 겪었었지만 이를 극복해 나간 동아리도 있을 텐데, 이를 극복해 나간 동아리의 방식을 취합하여 노하우를 쌓아가고 각 동아리별로 어려움을 파악하여 각자에 맞는 해결 방안을 찾아가는 협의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사항들을 신설 부서를 통해 논의하고 해결할 예정입니다. 지금으로서는 코로나 감염 방지 준수 수칙을 준수하는 차원에서 한시적으로 개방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동아리방은 학생회관과 신기숙사 지하 그리고 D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나 총동아리 연합회 게시판은 학생회관 4층에만 위치해 있어서 타 건물에 위치한 동아리원들이 접근할 기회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비교적 많이 다니는 신기숙사 지하 3층에 공지 게시판을 설치할 것을 계획하고자 합니다. 이로써 신기숙사 동아리원들도 소외되지 않고 총동아리 연합회의 공지 및 소식을 손쉽게 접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또한 기회가 된다면 기숙사 출입구 쪽에 동아리 홍보 게시판을 설치하여 동아리 홍보를 원활히 진행할 수 있게 하고자 합니다. 올 한 해 코로나로 인해 힘든 상황이었지만 저희를 뽑아주신다면 동아리 활동을 다시 활성화하는데 이바지하겠습니다. 다시!
Re:Act!
화이팅!
화이팅!
<laughs>